네, 오늘은 그 중심극한 정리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중심극한 정리라는 거는 모집단의 분포가 어떻게 되든, 뭐 정규 분포든 아니면 분포를 모르든 저희가 모집단에서 크기 n인 표본을 반복 추출해서 표본 평균 x바를 구한다면 저희가 n이 충분히 클 때, 이게 중요합니다. n이 충분히 클 때 x바의 분포가 정규 분포에 가까워진다는 정리입니다. 이게 왜 놀라운 거냐면 모집단의 분포를 몰라도 표본 평균의 분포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 표본 평균의 분포가 이렇게 정규 분포를 띠더라. 평균은 뮤고 그 분산은 n분의 시그마 제곱인 걸로 뜨더라. 근데 표본 평균 크기 n이 충분히 클 때, 보통은 이제 30 이상이라고들 하는데 이게 case by case예요. 30 표본 크기가 충분히 클 때, 그리고 표본을 랜덤하게 반복 추출했을 때, 그럴 때 이제 표본 평균이 정규 분포에 가까워지더라. 이게 중심 극한 정리입니다. 저희가 예시를 들어보면은 이게 그 이항 분포, 그리고 이게 포아송 분포, 지수 분포, 이게 베타 분포입니다. 어쨌거나 제가 이 밑에 세 개는 안 알려드렸는데 어쨌거나 모든 분포에 있어서 이 중심극한 정리가 그 성립을 한다는 걸 좀 좀 직관적으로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이 분포에서 저희가 관측치를 하나를 뽑아서 평균을 구했을 때 이런 모양을 띠더라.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그런데 n을 늘렸을 때 점점 정규 분포로 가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n이 30일 때 어느 정도 정규 분포의 모양을 띠게 되죠. 그리고 n이 100일 때 조금 더 정규 분포의 모양을 띠게 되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모집단의 분포가 어떤 분포든 간에 표본 평균에 대한 분포는 정규 분포로 가더라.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 시각화에서 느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실제 데이터의 분포를 몰라도 표본 크기가 충분히 크면은 저희가 정규 분포 과정을 사용해서 이제 평균 같은 거를 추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가설검정, 신뢰구간, 뭐 회귀 분석, 다양한 통계기법의 이론적 근거가 된다. 그리고 결국 실제 데이터가 비정규 분포여도 결국 이런 작업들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정리가 매우 중요한 겁니다.
이게 계속 반복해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워낙 중요한 개념이다 보니까 표본수가 30 이상이면은 모집단이 어떤 분포가 나와도 표본 평균은 이제 정규 분포로 가까워진다는 겁니다. 물론 모집단이 한쪽으로 좀 심하게 치우쳐져 있거나 그럴 때는 표본수가 좀 더 많이 필요하겠죠. 상황에 따라서 이게 조금 다른 거예요. 그런데 보통 30 이상이라 30개를 기준으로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어느 정도 표본수가 확보가 되면은 뒤쪽에서 가설검정 같은 통계적 추론을 좀 원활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표본 평균의 평균이 뭐 평균을 따르고, 그리고 표본 수가 많으면은 표본 평균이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되기 때문에 제가 표본 평균을 통해서 모평균을 추정할 수 있게 되는 논리인 겁니다. 제가 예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모집단의 분포가 정확히 안 알려져 있지만 그 평균이 50이고 분산이 200인 것은 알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자체가 좀 비현실적인 가정이긴 하죠. 이 모집단에서 크기 n이 100인 표본을 여러 번 추출한다고 했을 때 이제 아래 질문에 답을 하는 건데요. 저희가 먼저 표본 평균 x바의 기대값과 분산을 구해 보겠습니다. x바에 대한 기대값은 이제 뮤는 50이니까 표본 평균의 기대값도 50이겠죠. 그리고 표본 평균에 대한 분산은 n으로 나눠주면 되니까 200을 100으로 나눠주면 되니까 2가 나오겠죠. 1번을 풀었고 이제 2번에 대해서 x바에 대한 분포는 어떤 분포로 근사할 수 있는가. 표본 크기가 충분하게 크고 그리고 서로 서로 독립적으로 뽑았다고 했을 때 그러면은 그 기대값과 분산이 나왔기 때문에 50,2인데 이제 정규분포로 근사를 할 수 있다. 중심극한 정리에 의해서 모집단의 분포에 상관없이 이런 분포를 띠더라. 이게 정답이고요. 그러면은 확률 계산을 한번 해보면은 저희가 이 x바의 분포가 정규분포에 근사한다는 거를 알아냈으니까 이걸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x바가 48 이상 52 이하일 확률을 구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표준화를 해서 구하는 과정이고요. 결국 이 z가 하단은 마이너스 1.414, 상단은 1.414가 나오니까 이거에 대한 확률을 구하시면 됩니다. 84.3%가 나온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저희가 실질적으로 좀 어떨 때 이 정리를 활용을 할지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뭐 T검정이나 뭐 특정 분석을 할 때 그 모집단이 정규분포여야 한다 이런 가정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보통 모집단이 정규분포인지 알 수가 없어요. 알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표본수가 30개 이상 등 충분히 많을 때 정규성이 충족됐다고 보고 그 다음에 다른 가정들을 검토를 하죠. 그래서 중심극한 정리에 의해서 표본 평균의 분포가 정규 분포이기 때문에 그 다음 논리를 좀 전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정규성에 대한 가정을 좀 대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연습 문제를 한번 좀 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까랑 비슷한 거의 똑같은 문제예요. 똑같은 문제인데 한번 멈춰 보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좀 풀어보세요. 그래서 바로 좀 말씀드리면은 이게 여기도 뮤가 100이고 분산이 400인 것이 알려져 있는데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이 64인 표본을 이제 여러 번 추출할 때 이제 아까 똑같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문제고 보시면은 먼저 기대값은 이제 똑같이 100이 나오겠고 분산 같은 경우에는 n으로 나눠줘야 되니까 이제 64분의 400 해가지고 6.25가 나오겠죠. 그리고 표본 평균에 대한 분포는 여기 평균과 분산을 구해줬으니까 그 정규 그 중심극한 정리에 의해서 그 총 n이 64니까 충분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충분히 큰 표본에서는 이제 그 normal distribution 평균은 100 그리고 분산은 6.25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그 근사를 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이 확률 X바가 95 이상 105 이하에 있을 확률을 좀 근사적으로 구했는데 이걸 뭐 직접 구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코딩을 통해서 구하시면 훨씬 편리하시겠죠. 정규분포 평균 100 그리고 분산 6.25에서 95에서 105일 이하의 확률을 구해줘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저희가 구해줍니다. 저희가 그래서 0.9545다. 이걸 좀 아실 수가 있고요. 그 중심극한 정리까지 저희가 그 이번 7강을 마쳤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그 추정, 그 신뢰구간 추정, 그리고 가설 검정 이런 파트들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